저는 보통 사람들이 읽고 있는 그런 책을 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베스트셀러 위주로 읽고 있죠. 아니면 유명인들이 쓴 그러한 책들을 위주로 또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뛰어넘지도 못하고 계속 고만고만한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읽는 책들은 아주 특별한 책들입니다. 의식 성장, 영적 진보, 이러한 것들에 도움되는 책들을 저는 읽고 있습니다. 우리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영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각성이 되면 자기의 잠재의식을 활용해서 더 나은 사람, 그리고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책 팔아먹기 위해 펴낸 그런 책들을 읽고 있으니까 자꾸 이제 제자리 걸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책 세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적 스승이 가르쳐준 그 충격적인 부의 비밀, 의식의 비밀이 담겨있는 놀라운 책이고요. 저는 이 책 세 권으로 인생이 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의 삶에 너무 큰 도움을 준 인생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이 책들은 모두 영성과 마음공부, 우주의 법칙, 이러한 것에 있어 최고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히 놀라운 그런 내용이 담겨 있고요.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 책은 절판 도서예요. 절판 도서이기 때문에 찾는 사람들은 많은데 책이 없기 때문에 이제 중고책 가격만 거의 수십만 원 합니다. 20, 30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두 권 기적 수업, 의식 수업은 제가 또 이제 영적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그 내용을, 의식 세계에 대한 이야기, 그 부분을 제가 아주 심오하게 그리고 쉽게 담아둔 책입니다. 이 책들은 일반 시중에서 살 수 없습니다. 저의 수강생들 그리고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이제 읽히고 있는 특별한 책들이에요. 저도 이 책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읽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읽지 않으면 저의 의식 역시 자꾸 밑으로 가라앉는 그 느낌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의식 성장 책들을 계속 읽어서 계속 저는 이제 의식 수준을 자꾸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귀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경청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삶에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의 인생 책 세 권 가운데 먼저 절판도서 허공의 놀라운 비밀에 나오는 핵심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성학계에서는 마음이 우리 육체를 층을 이루며 둘러싸고 있는데 육체의 바로 가장 가까운 곳에 감정체, 아스트랄체가 둘러싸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그 영향력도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동물이나 인간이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모든 것을 우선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따라서 우리는 감정이 어느 사건을 우리가 만났을 때 반응하는 가장 즉각적 반응이며 강력한 에너지임을 이해하게 된다. 그러므로 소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소망하는 것에 정신적으로 감정이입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소원을 빠르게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이성적으로 생각하기보다 이제 내가 원하는 그것에 대한 정서적으로 감정이입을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다. 내가 쓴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팔려서 나는 코치가 되고 강연가가 되고 TV 출연해서 또 내가 알고 있는 부분들을 강연으로 들려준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TV에 나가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을 했습니다. 우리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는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말고 상상을 통해서 그 감정적으로 한번 이입을 시켜보자. 자신이 되고자 하는 그 부분들, 내가 이루고 싶은 꿈, 그렇게 할 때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허공의 놀라운 비밀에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장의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는 무슨 의미일까? 우리는 비구름이 마주칠 때 빛이 먼저 번쩍이고 그 다음 소리가 들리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거꾸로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셨다고 하고 있나? 이것은 천지를 창조하겠다는 하나님의 생각이 먼저 있은 다음이 파동이 소리와 빛 그리고 생명의 단초인 미립자를 만들었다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 생명의 매개체인 빛의 속성은 입자이자 파동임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고 모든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핵을 분석해보면 마지막에는 파동만이 남는다는 것이 양자론자들에 의하여 밝혀진 바 있다. 소리가 파동임은 물론이다. 이것은 형체를 가지고 있는 물질도 본질은 생각의식으로 귀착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우주 만물을 만들 때 이제 말로서 명령을 했습니다. 말로서 명령을 하자 모든 것들이 우주 만물들이 생겨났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원하는 것들을 말로 명령할 때 그것을 끌어당길 수 있고 그리고 창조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1년에 100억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1년에 100억을 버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강하게 짧게 명령을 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1년에 100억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 이 말보다는 나는 1년에 100억을 버는 사람이 되었다, 이 말을 할 때 더 큰 강력한 에너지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벌고 싶다, 벌겠다, 이것은 그냥 기대감이죠. 그런데 버는 사람이 되었다, 이것은 이미 뭐예요? 과거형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딱 못 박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더 큰 확신, 믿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빛이 있으라 이렇게 명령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빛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빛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강하고 짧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딱 명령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남경흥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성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성학적으로 모든 만물은 이렇게 해서 생겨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창조해 나가는 모든 것들 역시 이런 식으로 이제 창조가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먼저 있고 그 다음 우리의 이제 말과 행동이 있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입니다. 생각을 낳는 것은 뭐예요? 의식 세계이거든. 이 의식 세계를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로 가득 채우게 되면 밝고 긍정적이고 강한 에너지가 나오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남경흥 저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모든 존재는 생각, 의식에 의하여 창조되고 사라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했다고 하지만 그전에는 전기가 없었는데 에디슨이 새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전기는 빅뱅 때부터 존재하고 있었다. 다만 에디슨은 그때까지 모르고 있던 사용 방법을 찾아낸 것에 불과한 것이다. 결국 인간의 생각은 조물주가 이 세상을 창조해냈듯이 물질을 창조해낼 수 있다. 물론 엄밀히 이야기하면 창조가 아니라 사용 방법을 찾아내는 것에 불과하지만 모든 것은 이미 이 우주에 넘치도록 존재하고 있으며 그것을 찾아내어 사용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라 할 수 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현재까지 보고 들은 고정관념의 명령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제약하고 있다. 이 제약을 과감히 벗어 던지자. 네, 아주 좋은 말이죠. 우리는 많은 이제 것들을 이룰 수 있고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릴 때부터 자꾸만 이것은 안 돼, 저것은 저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런 이제 제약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가능성을 계속 이제 좁혀갖고 사장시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고 창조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꿈꿀 수가 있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바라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계속 오로지 생각을 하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을 하고 종이 적는다면 내 힘으로는 부족하지만 나를 도와줄 그런 또 존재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읽었던 허공의 놀라운 비밀 그 내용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문구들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어요. 저는 이 책을 100번 가량을 읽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고 제가 의식적인 측면으로 그리고 영성적인 측면으로도 굉장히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이제 네이버 카페 한국책쓰기 강사양성협회 한책협에 가입을 하셔서 가입 인사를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 책을 구매하고 싶다는 내용을 꼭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두 번째 저의 인생책은 기적수업이라는 이 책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기적 같은 일들이 마구마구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책이죠. 당신은 우주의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 제멋대로 펼쳐지는 생각을 통제하는 순간에 인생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 책은 이제 영적인 측면, 우주의 법칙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쓴 책이고요. 이 책만 여러분들이 여러 번 읽는다면 정말 웬만한 영성학적인 그런 책을 읽어볼 필요도 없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적을 바라고 원하는 삶을 만들고 싶다면 그 가능성의 장이라는 그곳과 접속을 해야 됩니다. 우주에는 모든 것이 가능한 가능성의 장, 영점 장이 있습니다. 그 가능성의 장에 접속할 때 여러분들 바라는 것들을 빠르게 이룰 수 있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빠르게 이제 부자가 되고 남들보다 별 노력을 안 하는데 더 잘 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이런 우주에 있는 가능성의 장, 영점 장과 이제 그 접속이 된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우연한 기회에 이제 그 영적 스승으로부터 기적 수업이란 이 이제 그 가르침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제가 이 영적인 측면에서 남들보다는 좀 더 제가 개발을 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아무런 존재감이 없었던 제가 이제 수많은 그런 책을 쓰게 되고 평범한 사람들을 1200명이나 작가로 만들어내고 뭐 코치, 강연가 이렇게 제가 배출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저를 만나서 뭐 경제적 자유인이 되고 뭐 TV 출연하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지식과 경험 이런 것들도 들려주고 더 많은 부를 창출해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삶을 바꿔주는 그런 또 그 놀라운 그런 기적 같은 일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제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다만 자신들이 이제 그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힘을 모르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기적 수업 이 책에 나오는 가장 이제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유일한 과업은 위대한 생각의 힘으로 꿈꾸었던 인생을 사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과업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와서 원래 살기로 했던 그것을 그대로 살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어떤 문제 때문에 그 문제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그 문제를 열심히 해결하다 보니 이제 진짜 정작 중요한 꿈과 어떤 비전, 이러한 것들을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이제 이 땅에 와서 인간으로 살면서 하기로 했던 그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그 일을 해나가야 됩니다. 이 일을 해나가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뭐 돈을 벌어야 되고 세금을 내야 되고 부모님께 용돈을 드려야 되고 뭐 이런저런 일을 해야 됩니다. 그 일을 같이 하는 겁니다. 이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적 수업 두 번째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당장 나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바꾸기 시작하라. 당신을 중심으로 주위 환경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생각과 느낌, 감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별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감정을 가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사람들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우라, 그런 카리스마, 에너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아주 특별한 존재로 생각을 하니까 자존감이 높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보통 사람들이 하는 그런 일을 하기보다는 특별한 일을 또 하고자 하죠. 여러분들이 삶을 바꾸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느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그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생각이 진짜 스스로가 너무 이제 뭐 미천하다, 보잘것없다, 평범하다, 계속 뭐 한계 덩어리고 제약당하는 그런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 같은 느낌이고, 그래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들은 여러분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우주의 중심은 여러분입니다. 예수님도 아니에요. 부처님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환경이 달라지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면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테두리에서 계속 그 사람만 빛나게 해주고 돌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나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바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여라. 그 사실을 생생하게 받아들인다면 상상은 단단한 실체가 되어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 제가 잘하는 게 뭐냐면, 저는 아직 이제 그러한 이제 목표를 성취하지 않았고 꿈을 이루지 않았지만, 이미 나는 이제 그러한 꿈을 이루었고 목표가 이루었다는 그러한 상상을 생생하게 할 수 있는 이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20년 전만 해도 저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빚밖에 없었고 모든 것이 진짜 최악의 그런 바닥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어떠한 삶을 살겠다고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저는 정했고, 그런 모습이 되기까지는 많은 그런 갭이 있지만, 저는 지금 나의 모습은 보잘것없지만 나의 머릿속에서는, 상상 안에서는 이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룬 그러한 이제 모습을 상상을 했습니다. 제가 펴낸 책들이 서점에서 진열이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저의 책을 읽고, 그리고 사인회장에서 사인을 받기 위해서 줄 서 있는 모습들, 그리고 TV에서 뭐 강연하고 있는 모습들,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지적인 자산들을, 지식과 경험, 이런 뭐 지혜들을 나눠주는 그런 상상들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과거에 저는 외제 자동차, 벤츠, BMW 이런 차를 타는 게 제가 또 하나의 꿈이었습니다. 그 꿈을 제가 또 생생히 상상을 했고, 하다 보니까 웬만한 자동차는 제가 다 타봤습니다. 벤틀리, 레인지로버, BMW, 벤츠, 그리고 거의 4억 원 정도 하는 람보르기니를 제가 탔고요. 그리고 페라리, 예, 포르쉐도 탔고요. 모든 차를 탔다고 하면 됩니다. 거의 그 정도 제가 많이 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믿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이제 진득하게 해나가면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기적 수업 내용 가운데 하나 더 읽어 볼게요. 농부는 씨앗을 심고서 그 씨앗이 자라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꿈 역시 생명이 있는 씨앗이다. 꿈이 어떻게 실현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하거나 의심하지 마라. 그 꿈이 실현되리라 믿으라. 꿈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강하다면 분명 실현된다. 이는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다. 농부는 씨앗을 심고서 이 곡식이 잘 자랄까? 이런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제 그 곡식이 자라서 완전 풍성하게 자라서 그 풍년이 된 그러한 이제 풍경들을 상상을 하죠. 그것처럼 우리의 꿈도 원하는 욕망도 이미 실현된 것들을 상상해야 됩니다. 의심하지 말고 불신하지 말고 오로지 믿음, 확신으로 우리가 이제 걸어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쓴 책 가운데 이제 기적 수업 내용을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이 책 내용은 어디에서도 거의 들을 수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 이 책 시중에서는 구입할 수 없습니다. 저의 세 번째 인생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입니다. 의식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깨어있는 의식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이런 문구가 이제 표지에 담겨 있고요. 예. 우주는 여러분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 이 책 역시 영적 스승으로부터 의식 세계에 대한 걸 제가 이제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알게 된 그 의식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책으로 집필해야겠다는 그런 어떤 강렬함에 제가 이끌려서 새벽 시간을 활용해서 며칠 동안 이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또 변화되었어요. 의식 수업. 의식이 전부다. 다른 삶을 살기 위해 변화시켜야 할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모든 것은 나 자신으로부터 비롯된다. 낡은 의식을 새 의식으로 바꾼다면 새 삶이 펼쳐질 것이다. 의식이 전부인데 사람들은 의식을 바꾸기 위해 노력을 하기보다는 자꾸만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만 바꾸려고 노력을 하죠. 눈에 보이는 것들은 우리 의식 세계로부터 다 불러낸 것들이죠. 근데 그걸 모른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속에 심어놓은 한계 때문에 실패한다. 크게 성공하고 싶다면 한계가 아닌 확신의 씨앗을 심어라. 예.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 내면의 그 확신과 믿음을 힘씁니다. 그런데 이제 자꾸 실패하고 제자리 걸음인 사람들은 믿음과 확신보다는 그 불신, 의심, 이러한 것들을 이제 심어요. 그러니까 자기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자꾸 미끄러지고 자꾸 실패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정적인 순간 자꾸만 이제 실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자기 마음속에 심어놓은 한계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유일한 비결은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모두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자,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자신 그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안 되면 다른 사람들이 나의 마음의 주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리저리 이제 방황하게 됩니다. 하기 싫은 일을 또 억지로 하게 되고, 또 착한 사람 되려다 하다 보니 이제 또 누군가가 이제 부탁을 하면 무조건 들어줘야 되고 돈도 빌려줘야 되고 그 시간을 또 이제 뭐 들여서 남들이 부탁해온 그런 일들을 또 다 해주느라 그냥 내가 해야 하는 그런 일을 또 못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여러분들이 자신의 주인이 되는 것, 이게 주도적인 인생을 사는 제1원칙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일을 해나가야 됩니다. 우주에는 지식의 보고가 있다. 현재 존재하는 모든 것, 과거에 존재했던 모든 것, 앞으로 존재할 모든 것들이 담겨 있다. 지식의 보고에 접속하라. 예, 그 우리 지구에는 우리 지구인들, 그죠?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의 생각과 행동, 어떤 그 인생들이 담겨 있는 그러한 아카식 레코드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제 그 지구 도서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모든 지구에서 살았던 그런 생명체들, 영혼을 가지고 있는 모든 존재들의 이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주에는 이제 그 우주의 그 아카식 레코드가 있어요. 지식의 보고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모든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그 문제에 대한 그 답도 여기에 그대로 담겨 있어요. 그래서 명상 수행을 오래 하시는 분이라든지 영적으로 의식이 아주 높으신 분들은 우주에 있는 그 아카식 레코드의 이제 지식의 보고에 접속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그러한 이제 답을 직접 보고 이제 나오게 되죠. 다른 사람들이 운명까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미래까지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그 영적으로, 영적인 이제 측면에서 많은 공부를 해서 의식 수준을 많이 높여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영적인 측면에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웬만한 힘든 일은 힘든 일로 비춰지지가 않고 스스로 그 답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련이 위기가 기회가 되고 시련이 축복이 되는 그러한 또 놀라운 관점의 변화, 기적을 또 스스로 이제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을 두려워한다면 마음은 가난을 더욱 끌어당기게 된다. 반대로 마음이 부를 원하고 기대한다면 마음은 부를 끌어당기게 된다. 마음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자력을 가진 자석이기 때문이다. 마음의 힘에 대한 내용이 이제 이 의식 수업에 담겨 있습니다. 제가 가장 또 이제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예요. 저도 이 책을 100번 이상 계속 읽습니다. 저도 뭐 카페에 가서 계속 하루에 한두 시간에 계속 책을 읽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내부 카페 한책협에 오시면 제가 이제 읽고 있는 책들을 여러분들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마음의 법칙, 상상의 법칙, 영적 성장, 의식 성장에 대한 책을 위주로 읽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읽고 있는 책들에 대한 궁금증을 계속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읽고 있는 책들 다 구매하고 싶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제 우주의 비밀에 대한 책들을 아주 많이 알고 있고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의식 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읽어봐야 이해도 못하고 오히려 그 이상한 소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딱 이제 그 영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있는 사람들한테만 제가 이제 그것을 읽혀주고 있습니다. 마음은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을 끌어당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걱정하게 되면 그 걱정은 여러분이 걱정하는 것을 이루게 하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걱정만 하지 말고 걱정의 반대편에 있는 것을 생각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빠르게 창조하는 지름길입니다. 의식 수업에 나오는 이제 내용 가운데 하나인데요. 원하지도 않는 것들 때문에 계속해서 괴로워한다면 명확한 사람이 아니다. 방황하는 사람이다. 원하지 않는 것들로부터 벗어나는 법을 배워라. 네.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자꾸 힘들게 하고 있나요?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상처받고 있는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상처를 받는 게 아니라 재미있겠죠. 함께 있는 것이 즐겁고 그렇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과 함께 하지 마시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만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 안 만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외롭거나 고독하지 않습니다. 옛 것이 지나가게 되면 새로운 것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고 더 능력 있는 사람들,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들 만날 수가 있는데 자꾸 이제 옛 사람들 만나고 있으니까 그러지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의식 수업이라는 이 책에서 원하지도 않는 것들 때문에 괴로울 필요는 없다. 응? 원하지 않는 것들로부터 벗어나면 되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저의 인생에 큰 도움을 주었던 인생책 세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번 읽는다면 여러분 인생에도 놀라운 그런 변화와 기적 같은 일들이 쏟아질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안대장도 그랬고, 뭐 다니TV도 한책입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김새해 작가, 그 친구도 저한테 배워서 인생을 아예 바꾸었어요. 예전에 저를 만나기 전에는 뭐 신장이 다 부서져서 집에 그냥 막 기어 다니고 그랬는데, 우연히 제가 이제 그 동네 김새해 집과 거의 100m 정도였나, 그 근처 떨어져 있는 그 경기도 광명시 충현도서관에 이제 책쓰기 특강으로 갔다가 그 장소에 이제 김새해가 추리닝 옷을 입고 나왔다가 제 특강을 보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그날인가 바로 이제 한책협 카페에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면서 희망을 가지게 되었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 김새해 이제 닉네임은 절대 희망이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살고 싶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말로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으니까 죽음을 준비된다, 그런 얘기 참 많이 했고, 그래서 닉네임 자체가 절대 희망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저를 만나서 닉네임도 바꾸고 책을 펴내고 무자본 창업도 하게 되었고, 여러 권의 책을 펴내고 뭐 코칭, 상담 이런 방법들을 제가 다 알려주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